일 계명 하나에서.
찬송가 삼백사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사 장 함께 찬송합니다. 삼백사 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은혜 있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로 있어도 <clears throat> 못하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마무리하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 문안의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먼저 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아시아는요, 지금의 아시아가 아니라 그 터키 지역에 있던 그 당시에 소아시아 지역을 의미하죠. 우리 에베소 있고요, 또 골로새, 또 라오디게아, 이런 교회가 있는 소아시아 지역을 의미합니다. 그 각기 다른 교회죠. 서로 다른 교회임에도 불구하고요, 고린도 교회를 위하여서 문안하고 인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가지고 있는 참된 모습, 공동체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요, 교회끼리 경쟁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렇죠? 교회는 경쟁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교회건 교파가 다르다 할지라도요, 서로 문안할 수 있는, 서로 교제할 수 있는 모습이 있어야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완성되어집니다. 눈에 보이는 개교회가 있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큰 교회가 있습니다. 그 큰 교회는요, 우리 모든 교회가 함께 다 들어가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서로 경쟁하고 다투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교회들이 서로 문안하고 협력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온전해서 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가 세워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내 교회만 좋다고요, 우리 교회만 최고라고 이야기하는 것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된 모습이죠. 모든 교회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요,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몸을 이루는 그 몸된 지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가 팔이라고 하면 이웃에 있는 교회는 다리일 수 있습니다. 그 팔다리가 같이 있어야지 몸이 건강한 것처럼 내 교회가 있어야지, 또 이웃 교회가 있어야지, 그 먼 교회가 있어야지 함께 서로 문안하고 교제할 때 교회가 믿음 가운데 든든히 세워지는 그런 모습이 있음을 우리 바울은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지역에는 교회이지만 함께 문안함을 통해서 우리가 한 교회이다, 이 사실을 고백하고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이 땅에서 보면 어때요? 아, 가끔 가다 보면 이 건물마다 교회가 하나씩 있는 데가 있습니다. 또 심지어는요, 한 건물에 두 교회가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아, 좀 우리가 그런 경우는 우리가 웬만하면 자제해야죠. 그렇죠? 교회가 건물마다 있거나 한 교회가 또 두 교회가 세 교회가 한 건물에 있는 것은요, 우리가 좀 보기가 좀 그렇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이 봤을 때 아, 교회들이 경쟁한다, 이런 생각, 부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불가피하게 그 건물마다 교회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건물에 뭐 두 개, 세 개의 교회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것을 아주 나쁘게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은요, 우리 요즘 뭐 교회보다 더 많이 생기고 있는 것이 카페잖아요, 그렇죠? 건물마다 어때요? 어떤 경우는 건물마다 하나 두 개 있고요. 뭐 건물에 뭐 이 같은 층에도 한두 개의 카페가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사람들이 그것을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 이 한 건물에 두세 개의 그런 카페가 있어도 문제가 없죠? 그러니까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러죠. 내게 맞는 카페가 있는 겁니다. 모든 카페에 이 지역에 카페가 딱 하나밖에 없어가지고요, 나는 그 카페에서 파는 음료가 이 차가 맛이 없는데도 억지로 그 카페를 이용할 수밖에 없다면 이것만큼 안 좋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양한 카페들이 있어가지고요, 그 가운데서 내게 맞는 카페에 들어갈 수 있으면 그 문제가 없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 가운데 우리 오천만의 사람이 살고 있는데요, 정말 교회 다니는 사람은 천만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여전히요, 사천만 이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있고요, 교회 다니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교회가 더 필요한 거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교회가 더 필요한 거죠. 그렇죠? 교회가 더 세워져야 마땅한 겁니다. 그 심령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교회는 더 많은 곳에 세워져야 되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이 지역에요, 교회가 딱 한 교회밖에 없다라고 하면 어때요?
내게 맞지 않은 교회임에도 불구하고요, 그 교회를 다닐 수밖에 없는 거죠. 내 교회 이 지역 가운데 여러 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요, 그 가운데서 내게 맞는 교회를 찾아서 내가 가서 섬기고 하나님을 헌신할 수 있는 그런 모습, 그런 좋은 교회들이 주어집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우리가 여러 교회들이 있는 것은요, 우리가 부정적으로 볼 것이 아니라 좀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신앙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다만 문제가 되어지는 것은요, 그 여러 교회들이 서로 문안하고 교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 지역에 한 교회만 있다 할지라도 다른 지역에 있는 교회와 다투고 싸우면은요, 세상 가운데 우리의 손가락질을 당하고 욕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한 지역에 여러 교회가 있어도요, 서로 협력하고 서로 문안하고 교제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룬다라고 하면 믿지 않은 사람들이 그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또 비난하고 또 공격할 이유들이 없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요, 이 지역에 얼마나 많은 교회가 있느냐 이것이 아니라 그 모든 교회들이 서로 문안할 수 있는가, 서로 교제할 수 있는가, 그런 모습이 있을 때 서로 삶을 나누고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나가는 모습이 있을 때에 이 지역 자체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든든하게 세움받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저도요, 이 지역에 있는 목사님들도 자주 연락하고 또 만나고, 경쟁 관계가 아니거든요. 저희도 그러잖아요. 전도할 때 다른 교회 앞에 가서 전도하지 않습니다. 거기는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아닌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지역, 우리 교회가 있는 지역에서 복음은 증거하고 또 우리 지역 밖에 조금 옆에 있는 우리 목회자라고 하면 함께 교제하고 함께 섬기고 함께 나눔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바르게 세워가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 지역 교회 가운데 또 이 지역에 믿지 않은 자들에게 더욱더 충만하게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말씀을 해서 보면은요, 아굴라와 브리스가가 또 그 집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아굴라가, 아굴라와 브리스가는요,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 고린도에 와서 사도 바울과 함께 그 어휘 같았잖아요. 함께 고린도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 사도 바울과 함께 고린도 교회를 세운 창립 멤버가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들은요, 이 바울이 에베소로 옮겨갈 때 함께 또 에베소로 또 옮겨갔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섬기다가 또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떠나서 에베소에 있으면서도 이 아굴라와 브리스가는요, 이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면서 그 교회를 간절히 사랑하고 또 문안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에 있습니다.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되어지는 거죠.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뭐 나쁜 의미에서 뭐 다투고 싸워서 떠난 건 아니지만 어찌되었건 이들은 교회를 섬기다가 교회를 떠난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 떠난 사람들이 또 함께 교제하고요, 함께 또 삶을 나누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이 땅의 교회들이 또 회복해야 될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함께 섬기던 이 공동체 가운데서 교회를 떠나는 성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떤 교회에서는요, 그렇게 교회를 떠나게 되어지면 불가피한 이유로 할지라도 저주하고 비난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악한 거죠. 잘못된 겁니다. 이사라든가 또 사업 때문에 떠날 수도 있고요. 또 그 교회가 맞지 않아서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축복하면서 보내줄 수 있는 것이요, 참된 교회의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교회 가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고요. 그분이 또 다른 교회 가서 신앙생활 잘 할 때 또 함께 교제하고 함께 연락하면서 그 삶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는 겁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도 구원이 있고요. 또 가서 섬기는 그 교회 가운데도 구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처럼 비록 교회를 떠났다 할지라도요, 가서 문안하고 또 인사하고 서로 교제하고 삶을 나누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지 교회가 바르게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는 것이죠. 다른 교회 성도들이요, 우리 교회 가운데 나와서 함께 섬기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하면 우리 교회 성도들이 또 다른 교회에 나가서 섬기는 것도 당연한 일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것 가지고 교회가 경쟁하면 안 되는 거죠. 참 감사한 것은 제가 이 교회 섬기면서 십 년 넘게 섬기게 되어지는데 또 교회에 있다가 함께 떠난 그런 성도들이 있죠. 하지만 그 성도들 여전히 연락하고요, 함께 기도하며 섬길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어서 감사한 거죠. 왜 우리 교회를 떠나 왜 다른 교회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떠날 때 축복해주고요, 기도하면서 함께 교제하고 섬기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지 우리가 나중에 다 어디서 만나죠? 천국에서 만날 거잖아요. 다 천국에서 만날 건데 같은 교회 섬기다가 떠났다고 해가지고요, 비난하고 저주하다가 천국에서 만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거죠. 다 하나님의 큰 교회 가운데 함께 섬기는 그런 우리 교회 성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그 모습 가지고요, 서로 모든 성도들이 어느 교회에 있건 서로 문안하고 섬김을 통해서 천국에서 만날 그 길을 준비하는 그런 모든 교회와 성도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마음 가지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요, 경쟁하면서 우리가 이 다른 교회와 다른 성도와 경쟁하면서 우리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 문안하고 또 교제하고 협력하고 또 사귀며 또 섬김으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교회, 우리 성도가 되어줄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이 교회 안에서도 모든 성도들이 서로 문안하고 교제하는 그런 교제의 삶이 충만히 세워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직장에서도요, 우리 이웃 가운데서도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함께 삶을 나누고 또 교제하고 또 섬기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충만한 그런 아름다운 삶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요. 또 우리 가운데 육신의 질병으로 힘드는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질병 가운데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되 우리 조순옥 전사님과 서문재 안수집사님, 또 주님에게 방선 사모님, 그리고 또 구인의 집사님 속히 회복되어 주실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요. 또 어르신들이 이 남은 추위 가운데 힘들어하지 않도록, 또 이제 건강 잘 지키며 넘어지지 않도록, 또 어린 아이들도 잘 건강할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몽골 선거지, 선교지 위해서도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작은 세교회 저희가 섬기는 개척교회를 위해서도 그 교회들도 건강하게 부흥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어 주실 수 있도록, 우리 군에 있는 형제들을 위하여서도 우리 건강하게 군생활 잘 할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 한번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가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